불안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일곱 가지 음식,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. 연어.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 기능을 돕고 불안을 완화시켜요. 호두. 호두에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는 마그네슘이 많아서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좋답니다. 바나나. 바나나는 칼륨과 비타민 비육가 풍부해 스트레스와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줘요. 녹차. 녹차에 들어있는 엘 테아닌 성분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줘요. 시금치. 시금치는 마그네슘이 많아 신경을 이완시켜 불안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아보카도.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이 풍부해 뇌를 활성화시켜 불안 완화에 도움을 줘요. 다크 초콜릿. 다크 초콜릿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기분을 좋게 만들어줘요. 이 일곱 가지 음식을 일상에 추가해서 더 나은 마음을 만들어 보세요.